이제 뭐가 됐냐면 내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미리 뭔가 처리를 해주는 놈이 하나 생긴 거야. 그럼 before니까. 그러면은 먼저 처리해야 되는 사항들에 있어서 뭐 이런 애들한테 맡겨놓으면 된다는 거네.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멤버의 do log out 먼저 해볼게요. 로그 아웃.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요청을 할 때 do write 뭐 이런 걸 한대. 이 놈의 전제 조건은 뭐야 그럼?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Do write 같은 거 로그인 후 이용해달라고 하잖아요. 그럼 로그인을 하고 써야 되는 서비스 아니야 저거. Do modify 뭐 이런 걸 하나라도 하려고 해. 근데 나는 지금 로그인 상태가 아니야. 당연히 로그인 후 이용해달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이런 거 로그인 후 이용해달라고 하죠. 그러면은 이런 로그인이 필수 조건, 그러니까 로그인을 해야만 이용할 수 있는 애들은 먼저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전제 조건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거를 전에 처리할 수 있게끔 지금 보면은 컨트롤러 안에서 다 뭐라 하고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게 아니라 쓰려면 로그인 해. 또 그게 먼저야. 이걸 알려주는 놈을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before action을 복사해가지고 뭐라 할 거냐면은 얘도 interceptor겠지? Need login 뭐 이 정도로만 할 거예요. NeedLoginInterceptor. 여기 등록된 애들은 그런 거지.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만 해주는 거야, 사전에. 얘는 이런 RQ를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런 거 알려주려고. 그래서 얘도 interceptor이기 때문에 여기 MVC configurer에 등록을 해야 돼요. 얘처럼. 얘 만드는 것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 NeedLoginInterceptor로 이름 지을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바꾸면 될 거고, 그죠? 적용은 얘처럼 하면 돼.
이때는 NeedLoginInterceptor를 add 할 거고요. 패턴은 자, 등록하잖아요. 패턴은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 user에 article에 write, 또 뭐 있어? 로그인 꼭 필요한 애들, 아, 이것도 추가해 주죠. 로그인 꼭 필요한 애들, user에 article에 write, 또 add path patterns에서 user의 article에 modify, 그리고 아니, 나중에 해줄 것도 다 해버리는 거야. 그냥 user에 이거 빠졌다. Article에 do modify, 또 add path patterns user의 article에 do delete 하나 더 줘요. 이만큼 맞나? User write, write, modify. 아, 오케이. 로그 멤버의 로그아웃도 do logout이지 이건. 이렇게 여기까지 등록을 할 거예요. 이렇게 뭐 방금 전 거랑 개념이 똑같아요, 그냥. 그러면 지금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를 얘가 만약에 한다면 로그인 하고 써 라는 말을 할 거예요. 잠깐만, 여기 등록돼 있는 애들 한해서 라고 하면 나오지 않을까? 여기 나오죠. 얘가 실행됐다는 거 아니야. 그죠? 로그인이 필요한 서비스들을 내가 등록을 여러 개를 해줬잖아요. 뭐 do modify 이런 애들. 그럼 또 찍히죠. 여기 하나 더. Delete 같은 애들도 마찬가지로 또 찍히지 그럼. 근데 내가 등록 안 한 애들 이런 애들은 안 떠. 방금 전에 3개 찍힌 게 다야. 왜냐면 얘는 로그인 체크를 안 해도 되는 놈이잖아. 그죠? 방금 전에 등록한 것도 뭐 있냐? 멤버에 로그아웃하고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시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얘가 실행되는 걸 확인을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뭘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 진짜 체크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P handle. 일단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런 거 전부 다 NeedLogin에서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여기 로그인 체크하는 거 있죠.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얘네들을 미리 이 앞단에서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얘가 좀 필요하겠는데? 일단 얘도 혹시 모르니까 주자. 그러면 이렇게 change constructor 하나 해주고, 아, 그냥 해놓은 거예요, 이건. Constructor servlet. 그러면 이렇게 하자. 여기다가 RQ 가져와야지. 어디서? RQ에 get attribute, 아까 전에 set 해놨잖아. 이렇게 가져와. 그리고 만약에 rq.is logined를 하는데 얘가 아니래. 그럼 뭔 말이야, 이게? 로그인 하지 않았어 라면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근데 이거보다 이제 확실한 게 얘는 여기 그 STS 측 콘솔에 찍히는 거잖아요, 그냥. 이게 실행되는 경우. 근데 이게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사실. response.get writer 어쩌고 해가지고 그냥 끼워줘도 돼. 이렇게 했었잖아요. 이거 어떻게 써? append 해서 여기 스크립트 뭐 이렇게 쓰면 되잖아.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사실. 어떻게 하면 돼? 그럼 일단 false 박아놓고, 왜냐면 로그인 안 했다 하니까 전제가 점 print 뭐랄까 history back 이렇게. 이게 뭘까?
util에다 만들어놨던 거 바로 쓰면 돼요.
util에 아까 전에 그런 걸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RQ에도 비슷한 게 있어. 왜냐면 지금 나 util 거 쓰는 게 아니니까. 아, util 거 써? util 거 쓸까? 여기서 ut 하면 history back 해서 뭐 F, A 이렇게 하면 여기에 result code랑 메시지가 실행이 돼? 아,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리스트에서 to write로 가서 그러면 얘는 떠. 그럼 이 경우는 맞는 거죠. 근데 얘가 안 먹을 거야. 지금 보면 ABC, ABC 그냥 됐고, 안 먹힐 거야. 왜냐면 아까 전에 어디서 했지? 디테일? 이게 아니라 어디냐? 아, delete. 아, 그런 거는 지금 얘 때문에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나? 그러니까 형식이 좀 달라, 얘가. response body 뭐 request 뭐 이런 거 아니야, 얘는. 그러니까 그냥 interceptor라서 이거 그냥 못 쓸 거예요. 그래서 그냥 RQ에다가 비슷한 놈을 만들어 주자. print history back 해서 이것도 필요 없을 거야. 어. 그러면 그냥 string만 받아, 얘는. 얘가 필요해지긴 하네. 그러면 this req는 req고 resp는 resp로 채워, 이렇게. 여기서도 쓸 수 있겠지? 전역이니까 얘는. history back의 목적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그냥 뒤로 가기를 하길 원해요. 여기서는 뭐더라? 이 형식을 가져가야 되는데 코드 빼고 메시지만. 그러면 잠깐만. 그거 뭐더라? RESP의 set character content type인가? set content type. 얘는 HTML 문서고 또 charset이 charset UTF 8. 아마 이거 안 써주면 한글도 안 먹힐걸? 그리고 아씨, 애매하네.
Println. 아, 꼭 이 형식을 안 지켜도 돼요. 그냥 나는 만들어서 쓰려고. 이거 string 받으면은, 아, string 너무 길어. 그냥 str 받으면 프린트가 필요하겠지? 아니다. resp.get writer append, 여기에 str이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근데 이게 아마 shows가 필요할 거야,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 필요할 거야. 그냥 넣어주면 돼, 얘는. 아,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네. 여기서 문제 발생하면 여기 밑에는 뭐라 안 하지 않을까? 어, 됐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 println은 그냥 그 syso 말고 여기 있는 거 쓰는 거야. 왜냐면 난 이걸 하고 싶은 거거든. 지금 얘는 그냥 쓰면 안 나올 거고 이렇게 문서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 안쪽에서 돌려야 될 거예요. 한번 실험해 보세요. 근데 지금 받은 str이 이거 util에 있지? Is empty. 비지 않았다네? Print ln alert. 아씨, 뭐더라? 잠깐만. 이렇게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한번 끊고 그리고 이렇게 한번 더 해주고 여기 여기서 얘는 메시지잖아. 메시지, 여기 메시지 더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메시지 하고 여기서 한번 끊어. 그리고 컨트롤 back 실행해주고 이로 하면 될걸? 이렇게 해야 될걸? 왜냐면 당장 util 걸 못 갖다 써서 그냥 만들어 썼어요. 얘네는 그냥 문장 구성해주는 애들이고 그냥 갖다 붙이는 거고. 될 거야 아마. 그럼 아마. 그러면 제가 실행되기 위한 조건은 뭐야? 얘가 실행되는 건데, 그러면은 아까 전에는 여기 어디 갔냐? 아, 꽤나 올라갔겠네. 여기만 뜨고 실제로 얘는 지금 빈 화면이잖아요. 자바스크립트가 안 먹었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to right 해가지고 그러면은 뭐 str이 나오네. Str? 이게 뭐야? 이게 4번 나온 것 같은데 그냥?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묶어야지. 이제 얘가 그냥 다 str 한 번으로 쳐낸 거네. 지금 얘가 하나, 둘, 셋, 네 번 실행된 거니까. 오케이, 다시 여기서 do right 해서 하면 안 나오네. 여기 나왔나? 써졌나? 안 써졌어. 어, 얘 나왔다. 그러면 얘는 된 거야. 얘가 또 안 됐네. alert이 되길 바랬는데 얘가 실행되면 이 메시지가 어디로 가? 여기로 가. 어, charset character set 뭐 이상하게 쓴 거 있나? 스크립트 열고 얘는 지금 로그인하고 써 라고 말한 거고, 이제 alert 메시지였고, 그러면 이만큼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로 됐는지 안 됐는지 보려면 여기서 콘솔에서도 한번 확인하면 되잖아요. 어? 됐다. 이게 나온 거잖아. 그럼 잘 된 거 같은데? history 점 100. 이거 두 개가 나왔다는 건 얘 한번 실행된 거고, 여기 가가지고 로그인하고 써라가 이 경우여서 여기서 한번 실행된 거잖아. 내가 ERR 해놨으니까 얘가 빨간색인 거고. 그치? 그럼 여기까지는 잘 들어왔어. 그럼 얘는 왜 안 되는가? 스크립트, 스크립트, 쳤어. 어? 돼 있네? 뭐야? 아씨. 이런 것도 되네, 이제. 아, 로딩 중이었나 보다. 어? 여기는 나왔는데 modify, 여기 로그인, 여기 안 걸렸다는 건 modify, 이것도 돼야 하는 거 아니야? 되네? 뭐지? 왜 안 됐지? 근데 지금 로그인 상태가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뭔가 로그인이 꼭 필요한 애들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뒤로 내쫓아. 나중에 볼 뭐 modify 이런 것도, modify는 이거 뭐야, JSP 페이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것도 되나? 로그아웃. 엔터 왜 안 돼? 여긴 나왔는데 방금? 한 박자씩 느리네? 왜지? 다시 하면 어, 되잖아. 이건 restart 그냥 때려버리십시다. 오케이, 됐어요. 이게 그냥 우리가 아는 대로 그냥 쓰면은 안 먹힐 거예요, 아마. 왜냐면 얘가 사실 그냥 RQ 안에서 돌아가는 애라서 그 자바스크립트로 어거지로 지금 조합을 한 거예요, 그냥. F로 했으면 됐으려나? 아, 뭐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이거는. F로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그렇게 성공했어. 그러면 여기서 한 거는 뭐냐면 NeedLoginInterceptor가 등록된 액션을 실행하는데, 아, 실행 시키기 전에, 액션이 실행되기 전에 로그인 를 미리 수행하는 걸 한 거예요, 그냥. 그냥 이게 다야, 사실. 그래서 로그인 안 했으면은 그냥 뒤로 가기까지 만들어 놓은 겁니다.